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연구개발 성과를 기술 도입액 및 기술 수출액 추이, 산업별 기술 도입액 비중 추이, 산업별 기술 수출액 비중 추이, 연도별 특허 및 실용신안 출원 건수, 주요 산업부문 특허 출원 건수 등에 초점을 맞춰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은 역사적 경험이 주는 교훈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은 20세기 초 일본의 식민지로 전락하였지만 21세기에는 선진국의 반열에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1960년대 많은 신흥공업국이 출현하였지만 이 중 선진국의 대열에 올라선 국가들은 소수에 머무르고 있는데 한국은 그 소수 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선진국의 대열에 올라설 수 있었던 것은 과학기술을 발전시킬 기초를 확립하여 혁신 성장을 이룰 수 있는 체계를 갖추었기 때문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한국의 역사적 경험이 주는 교훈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은 개항기부터 서구의 근대적인 과학기술을 수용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당시 농업과 공업 발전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당시 과학기술의 발전을 견인한 것은 일본인들이었습니다. 이를 잘 보여주는 것이 흥남에 근거를 둔 조선질소 비료 주식회사입니다. 조선질소 비료 주식회사는 첨단 과학기술에 의거한 생산체계를 구축하였지만 이를 주도한 것은 일본인 과학기술자로서 한국인은 첨단 과학기술을 발전시키는 주된 인력이 아니었습니다. 1930년대 중반까지 일본은 첨단 산업 분야의 기술을 한국인들이 체득하기 어렵도록 다양한 차별의 체계를 마련하였습니다. 그렇지만 1930년대 후반에 이르면 상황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전선이 확대되고 전시 경제가 장기화되면서 군수 생산을 획기적으로 늘리기 위해 생산력 확충 산업에 대대적인 투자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설비들을 가동하기 위해서는 막대한 기술 인력이 필요하게 되었는데 당시 양성 체계로는 기술 인력의 수요 증대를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이것은 기술 인력 양성 체계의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의 변화로 한국인들이 첨단 산업 분야의 기술을 체득할 수 있는 기회를 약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해방 직전에 이르러서도 관리 및 기술직은 일본인, 하급직은 조선인이라는 식민지적 고용 구조가 극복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해방 이후 일본인이 산업의 현장에서 사라지자 관리 및 기술 인력의 부족으로 산업의 현장은 제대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한국에서 과학기술 인력이 크게 증가하기 시작한 것은 해방 후였습니다. 제2차 대전 이후 미국이나 독일의 고등교육기관은 후진국의 인재를 받아들여 자신들의 선진 기술을 가르치는 데 상당한 열의를 보였습니다. 이것은 후진국이 자국의 산업을 발전시킬 고급 인력을 확보할 수 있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한국은 특히 이 기회를 잘 활용한 국가였습니다. 한국인들은 미국이나 독일에 유학하여 선진 과학기술을 배웠고, 이 나라들에서 선진 기술을 배운 한국인들은 한국의 과학기술 발전의 기초를 형성하는 데 큰 기여를 하였습니다. 미국과 독일에서 선진 과학기술을 배운 한국인들은 한국의 자연과학대학과 공과대학 및 공공연구기관이 연구와 인력 양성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기초를 확립하였습니다. 이렇게 외국에서 그리고 국내에서 양성된 과학기술의 인재들은 산업계에 진출하여 한국의 산업화를 견인하였습니다. 그러나 1970년대 전반까지 한국의 기업들은 아직 자신의 기술연구소를 만들고 자신들의 원천 기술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상태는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기업 경영에서 기술적 경쟁력이 더 중요해지는 중화공업이 발전하고 이와 같은 산업에서 연구 개발을 수행할 수 있는 연구 인력의 풀이 늘어남에 따라 한국의 기업은 1970년대 후반부터 스스로 기업 경쟁력을 강화시킬 기술을 개발할 연구소들을 만들기 시작하였습니다. 그것이 점차 뿌리를 내리면서 현재 한국 글로벌 기업의 연구개발센터의 연구력은 대학이나 공공연구기관을 넘어서는 수준에 이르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과학기술의 발전 체계가 구축된 데에는 선진국으로부터의 기술학습이 핵심을 이루고 있으며, 초기에는 대학과 공공연구기관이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음을 잘 보여줍니다. 그렇지만 한국이 혁신성장체계를 구축하는 데에는 글로벌 기업들이 세계를 선도하는 연구개발 능력을 가지게 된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한국은 GDP 대비 연구개발비가 매우 높은 나라가 되었습니다. 2019년 GDP 대비 연구개발비 비중은 4.64%로 OECD 국가 중에서는 이스라엘에 이은 2위입니다. 그렇지만 과학기술을 선도적으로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과학기술 선도국가가 되기에는 아직 부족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연구개발은 규모의 경제가 있기 때문에 국민 1인당 연구개발비 지출 규모나 GDP 대비 연구개발비 비중 못지않게 연구개발비 지출 규모 그 자체도 중요합니다. 2019년 한국의 연구개발비 총액은 764억 300만 달러로 세계 5위 수준입니다. 세계 1위는 미국으로 우리보다 8.61배 많은 6,574억 5,900만 달러이며 2위는 중국으로 우리보다 4.20배 많은 3,205억 3,200만 달러이고 3위는 일본으로 우리보다 2.16배 많은 1,647억 900만 달러이며 4위는 독일로 우리보다 1.61배 많은 1,231억 7,100달러입니다. 우리나라를 앞선 4개국은 모두 우리나라보다 GDP 대비 연구개발비 비중은 더 낮습니다. 2019년 GDP 대비 연구개발비의 비중은 우리나라의 경우 앞서 이야기했듯이 4.64%이지만 미국은 3.07%, 중국은 2.23%, 일본은 3.2%, 독일은 3.19%에 불과합니다. 그렇지만 GDP 규모가 더 크기 때문에 연구개발비 총액이 더 많습니다. 그런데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연구개발에는 규모의 경제가 있어서 연구개발비 총액이 국가의 과학기술 경쟁력을 결정하는 데 중요합니다. 즉, 우리나라는 경제 규모가 적다는 핸디캡을 안고 우리를 앞선 과학기술 선진 강국과 경쟁하는 위치에 있는 것입니다.
연구개발 경쟁의 실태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연구개발 단계별 지출 구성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연구개발 단계는 기초연구, 응용연구, 개발연구로 구분되는데 2019년 한국의 구성비를 보면 기초연구개발비가 14.7%, 응용연구개발비가 22.5%, 개발연구개발비가 62.9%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기초연구개발비 비율은 일본이나 중국보다는 높지만 미국, 영국, 프랑스보다는 낮습니다. 중국은 GDP에서 차지하는 연구개발비의 비중은 한국보다 낮지만 GDP 규모가 크기 때문에 한국보다 연구개발비의 규모가 큽니다. 뿐만 아니라 연구개발비 중 개발연구개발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82.7%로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이것은 상용화 단계에 있는 기술을 활용한 제품 개발 경쟁력에서 중국이 한국을 빠르게 추격하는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은 상용화 단계에 있는 기술을 활용한 제품 개발 경쟁에서 중국의 추격을 따돌리기는 쉽지 않습니다. 개발 연구 개발비는 중국이 한국을 월등히 압도하기 때문입니다. 연구개발의 질을 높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해진 단계에 이르렀다고 할 수 있는데, 기초연구개발에서는 연구개발의 선진국인 미국에 크게 미치지 못합니다. 미국은 연구개발비의 규모가 클 뿐만 아니라 연구개발비 중 기초연구개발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16.4%로 우리나라보다 더 높습니다. 개발연구 분야에서 중국의 추격을 따돌리기도 어렵고 기초연구 분야에서 선도국가인 미국을 따라가기도 어려운 처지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난관을 극복하고 한국 나름대로 경쟁력 있는 과학기술 혁신 체계를 구축하여서 선진 경제에 안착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국은 catch-up 성장을 하는 국가에서 혁신 성장을 하는 국가로의 전환을 잘 보여주는 나라입니다. 이 과정을 제대로 파악하기 위해서는 앞서 언급한 변화들이 어떻게 전개되었는지를 제대로 보여줄 수 있는 장기 시계열을 구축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뿐만 아니라 개발 연구 분야에서는 중국에게 추격당하고 기초연구 분야에서는 미국에게 미치지 못하는 현 상황을 극복할 방안을 구상하기 위해서는 한국의 연구개발의 역사적 궤적을 심도 있게 분석할 장기 시계열을 구축하지 않으면 안 될 것입니다.
장기 시계열 통계들을 더 확충하여 catch-up 성장을 하는 국가에서 혁신 성장을 하는 국가로 전환을 이룬 한국의 역사적 경험 내용을 더욱 풍성하게 할 수 있는 후속적인 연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섯 번째 강의로 한국의 장기통계 2의 여섯 번째로 수록된 과학기술을 주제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일곱 번째 강의에서는 기업 조직에 대한 주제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여섯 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